네, 이번 강연을 통해서 과학을 주제로 그래픽 노블의 탄생 스토리를 들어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멋진 강연을 해주신 조진호 작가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이 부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질문은 에스엔에스 사전 질문과 실시간 댓글 질문에 답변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작가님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게놈 익스프레스처럼 아톰 익스프레스도 연극으로 만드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아, 당연히 있죠. 게놈 익스프레스가 연극으로 공연됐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을 텐데요. 왜냐면 이게 오 일간 했던 단기 공연이라서, 근데 당시에 그 객석이 항상 만 원이 될 정도로 되게 호응이 높았습니다. 그리고 되게 스스로도 좋은 경험이었고, 그 작업을 해주신 분들이 너무 탁월하게 짧은 시간 동안 해주셔서 저도 약간 감동을 많이 받았는데, 그 당연히 공연이 끝나자마자 이어서 계속 하고 싶다는 생각을 우리 모두 다 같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게놈 익스프레스뿐만 아니라 뭐 다른 책들, 아톰 익스프레스도 있고 이번에 만들어지는 에볼루션 익스프레스도 그렇고 각본을 잘 만들어서 연극으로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가능성을 많이 봤습니다.
아, 네. 저도 게놈 익스프레스를 이제 그때 당시 보러 갔었는데요. 너무너무 재밌게 봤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다음 연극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현재 게놈 익스프레스, 아톰 익스프레스, 그래비티 익스프레스를 잇는 차후 작품은 어떤 걸로 계획하고 계신가요? 아까 강연 중에 네.
아, 예, 바, 예. 아까 말씀 잠깐 드렸죠?
네.
그 요번 책은 에볼루션 익스프레스인데 뭐 진화에 대한 거죠. 그리고 다윈 선생님이 나오게 될 거고 그 외에 여러 진화학자들이 나올 텐데 제가 쓰는 분량은 다 했고 음. 이제 출판사에서 교정 편집이 한 두 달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늦으면 늦어도 내년 초 일월 달 중에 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 책 또한 많이 기대되고 있는데요. 그때 출간하면 꼭 제일 먼저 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혹시 작가님께서 가장 재미있게 읽었던 과학 그래픽 노블 책, 과학 만화책은 무엇이 있나요?
네. 어, 과학 만화책이 그 우리나라 저술책은 제가 그 일을 시작할 때만 해도 별로 없었어요.
음.
별로 없었어서 그 외서 번역이 된 것들을 좀 봤는데 그 중에서 좀 인상이 좀 그래도 깊게 남았던 거는 로지코믹스라고 하는 과학 그래픽 노블인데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요. 그 수학자 러셀에 대해 러셀에 대한 일, 일생에 대해서 나오는 그런 그래픽 노블인데 어, 성인들이 봐야 될 만큼 좀 이렇게 깊, 내용이 깊이가 있고요.
어, 만화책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감동이 있고, 그래서 저 인상을 좀 깊게 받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 과학 만화책을 쓸 때 그것이 하나의 롤모델 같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오. 네, 처음 들었던 작품인데요. 저도 이번에 강연 끝나면 한번 또 검색해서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익스프레스 시리즈 중에 작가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책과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이게 진짜 구, 그 어려워요. 저- 정하기가 어려운데 어, 다 좋은데요.
어.
그래도 하나만 고르라 그러니까 첫 번째 책을 고를게요. 그래비티 익스프레스. 왜냐면 저의 첫 번째 책이었고, 어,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장 자유로운 기분으로 즐겁게 작업했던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그 나중 책들은 이미 독자들이 기다리고 있기도 하고, 약간 나도 스스로 잘해야 된다는 약간 압박감이 좀 있었는데, 그래비티 익스프레스는 좀 재밌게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첫 책이기 때문에.
음.
예. 근데 지금 보면 좀 유치하기도 하고, 그림도 좀 많이 실력이 좀 너무 떨어져서 그렇긴 한데, 그래도 그래비티
네, 저는 가장 재밌게 읽었던 거는 게놈 익스프레스였던 것 같아요.
개놈. 예.
네.
게놈 익스프레스는 두 번째 책인데 그 힘을 잔뜩 줬어요. 제가 쓴 책 중에서 가장 어렵게 썼던 책인 것 같습니다. 진짜 고생하면서. 왜냐면 정말 세계 최고의 역작을 만들려고 했던 <laughs> 그런 느낌으로 만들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예, 힘들긴 제일 힘들었어요.
네. 네, 그걸로 인해서 작가님의 팬이 됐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보람이 있었네요.
네, 정말 <laughs> 네, 그 노고가 느껴졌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지금 사전 질문이 끝났고요. 이제 실시간 질문을 진행해 볼 텐데요. 이제 첫 번째 이제 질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두근두근 상자티비님께서 네, 질문해 주셨는데요. 다양한 과학 영역의 책을 쓰시고 계시는데 어디서 영감을 받고 자료조사는 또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네. 자료조사는 좀 닥치는 대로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책을 일단 많이 봅니다. 책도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그럼 과학 만화책도 있고 학술서에 가까운 두툼한 책도 있고 한데 그 어떤 주제에 대해서 책을 뭐 장르 가리지 않고 많이 보는 것 같고 그게 다 자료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대부분 많이 중복되는 내용이 있더라도 좀 정확하게 확인하고, 확인하기 위해서라도 좀 많은 책을 읽는데 제 책은 보통 끝부분에 참고 문헌해서 비교적 자세하게 그 목록을 적어 놓거든요. 그런 목록들이 바로 제가 준비했던 책들이고, 그리고 영감을 받는다고 하는 거는 음, 뭐 주로 영화나 저도 여- 많은 분들처럼 영화나 드라마 그리고 뭐 이런 컨텐츠를 되게 좋아하고 자주 보고 뭐 요즘 넷플릭스 되게 자주 보고 그러는데 그런 것에서 영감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작품을 위해서 영감을 받는다기보다는 그런 것에 어- 어렸을 때부터 쭉 봤기 때문에 그게 책을 쓰는데 뭐 하나의 영감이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 네. 되게 다양한 걸 많이 찾아보시겠어요, 진짜.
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똑똑 과학상자님이 질문해 주셨는데요. 그래픽 노블이라는 단어가 참 낯선데요. 작가님께서는 처음 과학 그래픽 노블을 작업하실 때 낯설지 않으셨나요?
낯설죠.
음.
낯설고 이제 첫 페이지부터 이제 자료조사 막 하고 이제 글도 쓰고 콘티를 작업하고 이제 작화를 첫 페이지부터 하는데 첫 페이지부터 너무 낯설어서 내가 과연 책을 쓸 수는 있나 뭐 이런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어, 뭐 그냥 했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 너무 큰 스스로의 압박감을 가지지 말고 내가 편한 대로 한다. 내가 편한 대로 쓰고 작업한다. 이런 느낌으로 쭉 그냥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음.
세 번째 질문입니다. 민트초코님께서 해주셨는데요. 아톰 익스프레스 중에 독자들에게 가장 알려주고 싶은, 소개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신가요?
음, 아톰 익스프레스는 원자의 존재에 대한 그런 얘기인데요. 사실 그 서양과학의 현대과학에까지 이르는 가장 중요한 테마가 원자가 있느냐 없느냐를 밝히는 거긴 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근데 그게 우리 보통 교과서상으로는 그 화학 분야에서 또 아톰 원자가 등장하고 그리고 그 물리학에서 특히 열역학 같은 데서 원자가 등장하는데 두 개를 보통 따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과목도 다르고.
음.
근데 아톰 익스프레스에서는 아보가드로수라고 하는 개념이 되게 중요하게 나오는데 이 책의 책 마지막 말미에서도 아보가드로수를 밝히면서 이 책의 내용이 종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보가드로수가 이 화학 분야와 물리학 분야를 연결시켜주는 매개체로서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마치 그 퍼즐 조각들을 맞추는데 맨 마지막 퍼즐이 그 아보가드로수 같은 건데 어, 그렇게 스토리를 이렇게 꽤 맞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거기에 중점을 둬서 음, 아, 아톰 익스프레스를 기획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그럼 네 번째 질문입니다. 어, 거실에 사는 앵무새님이 질문해 주셨는데요. 작가님 작품 중에 게놈 익스프레스, 그래비티, 아톰 그 중에 가장 애착이 가는 캐릭터, 과학자는 무엇이, 누구인가요?
어. 네, 아, 이것도 고르기 힘들긴 한데요. 그 게놈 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는 슈뢰딩거? 물론 슈뢰딩거가 그 생물학자는 아닌데 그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유전자 모델을 최초로 제안했던 사람이고, 그리고 슈뢰딩거라는 캐릭터가 난 좋더라고요. 그 여러 다방면에서 활동하고 실제로도 그랬고, 그래서 그 만화를 쓰는 입장에서 상당히 매력적인 캐릭터거든요. 그 여러 분야를 왔다 갔다 하고 좀 괴짜 같고 이런 과학자인데 슈뢰딩거를 게놈 익스프레스에서는 하나 고르라면 고를 것 같고, 그리고 아톰에서는 볼츠만?
음.
볼츠만이라는 또 유명한 사람이 있죠. 그 과, 실제로 좀 삶이 좀 불쌍해요. 그 사람의 전기를 읽어보면 마지막에 또 자살로 생을 마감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조금만 더 살았으면 자신이 연구했던 그게 이제 충분히 보상을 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게 곧 왔을 텐데 그 자살하는 어떤 그게 좀 굉장히 불쌍한데, 그래서 제 책에서는 어, 살리죠. 볼츠만을 살려서 그 보상을 받게 만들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게 있어서 어, 볼츠만이 좀 애착이 가고요. 그다음에 그래비티 같은 경우도 약간 불쌍한 캐릭터에 좀 애착이 가는 것 같은데, 지금 케플러라는 과학자가 있죠. 케플러가 어, 정말 위대한 업적을 남겼는데 그 사람의 생애를 보면 또 굉장히 불쌍하더라고요. 너무 불쌍하고 뭐 그렇게 불쌍할 수가 없어요. 뭐 배고프고 그리고 자식들을 처자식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그 구걸하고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와중에서도 그 과학에 대한 열정을 불살랐어요. 생애 막판까지.
음.
예, 그래서 그런 것들 좀 보면서 좀 짠했었는데 케플러 예, 그렇게 세 명.
네. 어, 혹시 여기서 제가 추가적으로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캐릭터 중에 나와 닮은, 작가님과 닮은 캐릭터는 혹시
네. 아, 닮은 캐릭터요?
성격이라든지 뭐.
성격. 근데 나와 닮으면 안 되는데. <laughs> 그러면은 어, 아, 그래. 그래도 하나 고르라면 슈뢰딩거?
슈뢰딩거?
네.
네. 네.
그리고 제- 제가 나오긴 해요, 거기에. 그 화자로서. 근데 그게 크게 부각이 되지 않는 선에서 그 화자로서 등장하거든요, 제가. 근데 독자들이나 좀 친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좀 비판을 많이 하더라고요. 너무, 너무 귀엽게 그렸다고.
어떻게. 아,
좀 현실적으로 그리라고.
아, 실제로도 귀여우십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민트초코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이제 지구과학 분야만 남은 것 같은데, 차기작은 지구과학 분야도 있나요?
네, 하고 싶은 것 중에 우주론이 있겠죠. 보통 과학 책을 쓸 때 좀 다뤄야 될 것 같은데, 뭐 빅뱅 얘기도 나오고, 뭐 그 시간 여행도 나오고, 뭐 무한한 우주냐, 유한한 우주냐, 뭐 지- 우주가 팽창하냐, 수축하냐, 뭐 이런 것들 많이 다뤄지잖아요.
음.
근데 그 우주론을 다루는 책을 하나 하고 싶은데 그게 이제 지구과학 분야가 되긴 하겠네요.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어, 삼, 쓰리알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요. 어, 작가님이 이제 작가 활동을 하실 때 스트레스는 어떻게 해소하시나요? 작가로서 롱런 하시려면 체력과 멘탈 관리가 중요할 것 같은데 체력과 멘탈 관리는 어떻게 하시나요?
이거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그 첫 책 그리고 두 번째 책 쓸 때는 내가 뭐 작가라는 느낌이 전혀 없었고, 근데 사실 저 여전히 제가 작가님이라고 불리면 조금 어색하거든요, 아직도.
아, 네.
나는 작가가 아닌 것 같은데, 작가는 글도 좀 잘 써야 되고. 근데 그래서 첫 책, 두 번째 책 쓸 때는 내가 뭐 이거 한두 권 쓸 거기 때문에 그냥 저를 그냥 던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안 졸리면 일하고 배고프면 밥 먹고 뭐 이런 식으로.
음.
그게 한 두세 달은 그렇게 견뎌요.
어.
근데 이게 연 단위로 그렇게 하면 정말 체력이 엄청 나빠지는 걸 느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 예전에 한번 그 그래비티 익스프레스를 막 탈고를 하고 다 끝내는 시점이었는데 그때 그 밤새 또 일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그러다가 그때 민방위 훈련이 있었는데 다음날 아침에 그 초등학교 가서 이렇게 좀 서 있다 오면 되거든요. 한 이삼십 분 정도. 그런데 이제 지금 자봐야 한 한두 시간밖에 못 잘 것 같아서 그냥 꼴딱 새고 바로 아침에 거기 초등학교로 걸어갈 때부터 이미 좀 이상하더라고요, 몸이. 근데 거기 한 이십 분 정도 서 있다가 쓰러질 것 같더라고요. 그 이게 퍽 쓰러질 것 같은 몸이 통제가 안 되는 느낌을 받았는데 이제 막 끝내더라고요. 그 그래서 근처에 벤치로 이렇게 달려갔는데 이렇게 지그재그로 벤치에서 이렇게 쓰러, 실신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주변에 통장 아주머님들이 와서 뭐 부채질하고 물 먹이고 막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리고 그날 하루 종일 집에 가서 어, 이렇게 쓰러져서 이렇게 근데 이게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되고요. 그 여러분들 이제 작가 활동을 이제 막 시작하셨거나 아니면 작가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늘 하시, 주변에서 작가 선생님들이 마시, 하시는 말씀인데 그 직장인들보다 훨씬 더 규칙적인 생활을 하라고 하시잖아요. 그 제때 먹고 제때 자고 휴식을 충분히 취하면서, 그리고 일할 때는 그 시간에는 밀도 있게 일하고 딱딱 그냥 칸트처럼 그렇게 해야지 그 롱런 할 수 있는 비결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잘 먹고 잘 쉬고 규칙적인 생활, 그리고 운동, 뭐 다 똑같긴 하죠.
음. 운동. 네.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사실이에요. 예. 근데 책 쓰니까 주로 머리를 쓰고 그 노동, 육체 노동은 좀 덜하니까 나이가 들어서도 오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나이 들어서 하기 힘든 일 같은데요. 그 특히 그래픽 노블 만화 작업 같은 경우는 이게 체력이 많이 소, 소모가 돼요.
아,
그리고 요즘엔 예전처럼 저도 막 이렇게 밤새면서 일하고 이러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책을 한 권 끝낼 쯤 되면 뭔가 몸에서 뭐가 떨어져 나간 느낌이 살짝 들더라고요.
그쵸. 네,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음. 네, 체력을, 체력을 요구해요.
진짜 체력 관리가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이지지이구구님께서 이제 질문해 주셨는데요. 어, 이제 예전에 이제 엔씨 문, 예, 소프트웨어 그쪽에서 일을 하셨던 걸로 되어 있는데 그때 무슨 일을 하셨나요?
엔씨소프트. 음. 엔씨소프트는 저하고 인연이 되게 길어요. 그 제가 처음에 회사를 창업해서 한 육, 칠, 칠 년 정도 스타트업 회사였죠.
육, 칠 년?
그래서 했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쭉 하다가 엔씨소프트에 우리 회사가 인수합병 됐어요. 거기 회사에서 같이 일을 하자 해가지고 자회사로 가면서 그 회사에서 또 한 삼 년 가까이 자회사로 일을 하면서 어, 쭉 같이 했었고, 그리고 제가 그 사이에 민, 민족사관 그 고등학교 가서 또 한 칠, 팔 년 일하고 그 돌아오게 된 것도 엔씨소프트에서 또 같이 하자 해가지고 저도 이제 부름을 받고 너무 좋아서 다시 또 왔죠.
음?
그래서 거기서 또 한 일 년 넘게 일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지금도 그 저의 인맥의 상당 부분이 그 엔씨소프트에 계신 분들하고 많이 있고 앞으로도 계속 할 것 같아서, 그리고 최근에 엔씨소프트에서 했던 일은 엔씨소프트의 재단이 있어요.
네.
그 재단이 있는데 거기서 사회 환원 활동이나 뭐 여러 가지 교육적인 내용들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사회의 그 자양분이 되는 어떤 그런 그 일들을 기획하고 하는데, 어, 그런 것들을 이제 기획하는 거.
음.
저는 이제 교육이라든가 과학 쪽에 주로 나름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좀 많이 보탬이 되도록 노력을 했죠. 음.
네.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알루티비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어, 이제 선생님으로 일하실 때 시험 문제로 그림을 내셨다는 이야기를 강연을 통해서 들었는데, 채점은 어떤 식으로 채점을 하셨고 네.
예.
재미있었던 에피소드가 있었다면 알려주세요.
채점을, 그 시험 문제는 채점을 명확하게 할 수 있는 게 중요하다는 거를 알고는 있었지만 그, 그게 되게 중, 진짜 중요하다는 거를 어, 초반에 잘 모를 때였어요. 그래서 그 만화책을 정, 만화책 형식으로 시험 문제를 정말 잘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 아까 말한 그 위트 가산 점수 이런 것들은 나는 가능하다고 생각했는데 이거는 학생들이 논란의 소지가 있죠.
어, 네.
나의 주관적으로 위트를 내가 했을 때 가산점을 주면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게 실제로 학생들이 시험 끝나고 시험 성적을 발표했는데 찾아와서 어, 항의하는 그런 학- 경우도 많아서 되게 진땀 뺐던 기억이 있어서 그런 시도는 앞- 절대 그 뒤로 하지 않았고, 네, 예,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아,
예. 그게 다 이제 입시 그 중간고사 같은 게 바로 이제 대학 입학과 직결되는 부분이라서 어, 예, 그런 게 조금 일반 시험 문제보다는 좀 논란이 있어서 여러 가지로 애증이 가는 그런 시도였던 것 같아요.
네.
그 만화 형식으로 한 게. 음,
네. 강연 시간이 조금 더 남아서 질문 하나 더 받을 텐데요.
음. 네.
어, 이거는 좀 간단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제이피 리님께서 이제 질문해 주셨는데요. 야구는 혹시 엔씨를 응원하시나요?
네, 엔씨소프트 요즘 응원해요.
아, 지금 성적이
아, 근데 그냥 하는 말은 아니고 원래 다른 팀 응원했었어요. 작년까지는.
네네.
한화 이글스가 원래 제 그거였거든요.
네.
근데 바꿨어요. 원래 이제 야구단 바꾸는 게 좀 배신, 배신자 같긴 한데 요즘엔 엔씨로.
네.
근데 그, 그 근데 옮기고 나서 지금 너무 성적이 좋아서 잘 갈아탄 것 같긴 한데.
지금 실적이 아주 좋아가지고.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리고 그 엔씨소프트에 있을 때 그 단체로 보통 가는 경우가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있어요. 전 사원이 다 그 야구장 가는 거죠.
네.
그래서 같이 응원하고 그랬 그때부터 하여튼 바뀐 것 같아요. 그 야구팀.
아, 그때 그 계기로 바뀌게 되셨구나.
네.
네. 그리고 어, 지금 질문 하나가 더 들어오고 있는데요. 어, 학생들이 그림 솜씨가 좋았는데 혹시 학생들 중에도 작가가 된 친구들이 있나요?
음, 제가 저랑 같이 했던 학생들이 이제 졸업해서 아직은 뭐 이렇게 기반을 잡을 정도로 시간이 아직 안 지나서 아직은 아닌데, 그래도 어, 뭐 저의 영향 때문에 그렇다기는 뭐 좀 그렇고, 그 그런 쪽으로 그 가는 치- 친구들이 좀 덜어 있어요.
아, 그렇죠.
그래도 두세 명. 그리고 요번 책 같은 경우에 에볼루션 익스프레스의 채색 작업을 도와줬어요.
음.
그, 예, 그 제 제자분이 마침 딱 돼가지고 채색 작업을 좀 도와줘서 같이 또 학생하고 같이 일도 같이 하고 그래서 좋은 경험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채색 작업을요? 음. 네. 네, 오늘 사전 질문과 이제 실시간 질문까지 한번 쭉 다뤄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강연 질문은 여기까지인데 오늘 이 강연을 실시간으로 이렇게 소통하시면서 해보니까 느낌이 어떠셨나요?
네. 네. 확실히 아까 이 시작하면서부터 긴장이 되네요. 이게 그 카메라 앞에서 하는 게 여전히 어려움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사실 이게 두 번째거든요. 그, 그 전에도 온라인 강연을 한 번 했는데 그때는 그때보다 훨씬 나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뭔가 느낌이 그 저, 그 전에 했을 때는 벽 보고 하는 느낌이었거든요, 정말. 그런데 지금은 뭔가 이렇게 뒤에 계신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살짝 오긴 하네요.
네, 이런 질문 통해서 또 이렇게 소통이 되고 있다는 느낌도 많이 받으셨나요?
네. 네, 그 질문도 있고, 예. 이게 이제 요 시국도 지금 요즘에 이런 온라인 강연이 이제 좀 더 많아지고 그럴 텐데, 이게 하면 할수록 조금 긍정적인 게 많네요. 그리고 좀 약간 용기도 좀 생기고 처음보다는.
음, 음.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아, 자꾸 끝내려고 하는데 질문이 하나 더 들어왔는데 <laughs> 하나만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뭐 얼마 전에. 예.
혹시 에볼루션 익스프레스 이후에 다음 작으로 생각하고 계신 게 있는지 네, 질문이 방금 들어왔습니다.
예. 네. 사실 다음 작뿐만 아니라 몇 개가 더 있어요. 그냥 연달아 뭐뭐 할지가 다 애초에 정해졌었는데, 에볼루션 다음은 그 양자역학을 다루게 돼요. 드디어. 그래서 퀀텀 익스프레스라는 제목이 되겠죠?
음,
퀀텀 익스프레스. 근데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어요. 왜냐면 소재가, 왜냐면 모든 과학 분야가 다 소중하고 다 재밌긴 한데, 이 만화를 쓰는 입장에서 좋은 소재가 있어요. 마치 요리를 하기 위해서 좋은 재료가 있을 때 요리할 맛이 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퀀텀 익스프레스는 재료가 너무 좋아서 어, 잘, 잘만 쓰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이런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음.
오늘 강연은 여기까지 이제 마쳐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강연을 통해서 작가님의 이제 칠 년간의 그 과학 그래픽 노블 작가로 활동하셨던 그 기간을 쭉 들어봤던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오늘 강연을 해주신 조진호 작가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또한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것으로 달작한 사이언스 과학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달작한 사이언스는 오늘이 마지막 강연이고요. 내년에 다양한 분야의 과학책으로 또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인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아, 네.
하나, 둘, 셋. 내년에 또 만나요.
내년에 또 만나요.
내년에 봬요.